자, SUNO 처음 사용할 때, 어, 익숙, 익숙하지 않을 때, 어, 노래 좀 쉽게 만드는 방법, 어, 두 가지 팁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보면은 여기 주사위 모양 있죠. 이게 랜덤으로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건데, 어, 보통 여기까지 만들어줘요. Low fresh song about long awaited dream come true. 뭐 예를 들어 요 정도 이렇게 만들어줘요. 거기에 우리는 한글곡으로 만들고 싶으면 한글곡, 여성 보컬, 뭐 남성 보컬, 어, 뭐 아이돌 그룹 보컬, 뭐 이런 식으로 하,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주사위를 눌러서 요거만 추가하고 요 위치만, 어, 요거만, 그쵸? 요거, 아, 요거 추가하고 가사 내용 적어주고 하면 되는 건데요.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어, 일단 요렇게 해서 나온 곡이, 어, 이런 곡이에요. 잠깐만요. 그쵸? Low Fresh Song. 어, fresh니까 그냥 상, 상큼한? 네. 그리고 좀 up되지 않고 좀 잔잔한, 그, 따, 그 차분한 그런 곡이죠. 어. 가사는 이렇게 하면은 가사가 Dreamer's Dawn, 그 뭐, 꿈, 저기 뭐야, 꿈꾸는 자의 새벽, 뭐 그런 거죠. 이제야 뭐 꿈에 수, 수고했다, 뭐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거랑 내용이 맞죠? Lyric about long awaited dream come true. 어, 오래 기다린 꿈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가사. 어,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요걸 한번 더 보여줄게요. 그래서 이걸 이제, 어, 요거는 컨트롤 C로 카피해 놓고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런 게 나오죠. Creepy German Song. 독일 스타일의 곡. 이건 뭐 어떤 곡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앞부분이 노래의 그 멜로디의 성격이고요. 노래의 성격이고요. Having butterflies, 이거는 긴장하는, 네, 그런 뜻이에요. Have butterfly라는 게 긴장해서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나비가 날아다니는 그런 느낌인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돌리다 보면 sensual rock ballad song about sharing songs. 어, 이렇게 여기에 이제 컨트롤 V로 한글곡 여성 보컬 이렇게 찍어주고요. About 뒷부분에 about, uh, about a girl meeting a girl meets a boy at 뭐, 어, cafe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정확하게 적으면은 더 정확한, 더 이렇게 좀 장황한 설, 그 상황 설정의 가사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뭐 이 정도만 이렇게 적어주면 이렇게 지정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거도 한번 보여줄게요. 그 빛나는 순간, 이건 제가 뭐를 적었는지 모르겠고요. 예, 꿈이 피어날 때라는 요곡 한번 보면은
이제야 꿈이
요거는 제가 뭐라고 집어넣냐면 이것도 이렇게 주사위 돌려서 한 거고요. 저거는 Irish, 그러니까 아일랜드 풍 그 저기 저 뭐라 그러나요? pipe bag이라 그러나요?
바람이 속삭여
저거는 잠깐만요.
오래된 기억
여기 있네. 리, Hopeful Irish folk song about 똑같이 어, 아까 그 Long awaited dreams come true.
멀리서 부르는 목소리 한 걸음 또 한 걸음
그러니까 그 저희 주사위를 돌렸을 때 만들어준 게 Hopeful Irish Folk Song 이걸 만들어준 거예요. About 하고 뒤에는 이제 가사를 적으면 되는 거고요.
꿈의 길 끝에
어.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리드믹 리듬감 있는 up-tempo,
꿈이 피어날 때 그날이 오네.
어, 빠른 템포에 밝은 저기 어, 좀 신나는 템포의 예, 노래.
기다림의 끝에서 빛이 보이네. 손끝에 닿을 듯 닿지 않던 꿈이 피어날 때
어, 이거는 가사 내용이죠. 내 첫 차가 죽어가는, 그러니까 고장나는 그런. 예. 그래서 여기를 자기 원하는 가사로 한글로 해도 될 거예요.
그날이
음, 그리고 앞에는 한글 곡을 원하면은 아까 한글곡, 뭐 여성 보컬, 남성 보컬 이렇게 지정해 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아, 어, 뭐 studio quality, nightcore song 이게 뭔지 이제 만들어 보면 알겠죠.
초록 언덕 너머 숨어있던 빛
자, 이거는 유료 subscription도 마찬가지고 무료 subscription도 다 똑같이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새에
Custom에서 어, 뭐 복잡하게 할 수도 있는데요. 그쵸? 어, 일단은 simple로 이 명령어 프롬프트 주는 게 어, 그러니까 이거로 하는 게 더 쉽죠, 일단은. 그리고 또 하나 방법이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면은 여기 비슷 similar 곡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에 뭐, 뭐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게 있다. 그러면은 노래가 나오죠.
요거를 요게 카피는 안 될 거예요. Hypnotic Glitch Witch Electro House, 되게 그 장르를 되게 specific하게 어, 지정해줬죠. Light genre, Post 이디엠 Rave Wave, Funktopia, 이게 이비자 romance house 어떤 그 저기 그 뭐야 클럽인 것 같죠? 어, 이런 거 이렇게 지정해 주면은 지정해 주면은 꽤 이렇게 되나 봐요.
The finest hour of my day is when you drift through the outdoor path of you.
어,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렇게 카피는 안 될 거예요. 컨트롤 C는 안 되는데 요거를 필요한 부분들 자기 곡 할 때 예, 카피 지금 했는데 봅시다.
You pass ephemeral and whole, like a fevered muse in my eyes.
되는지. 오, 되네요. 응, 이렇게 하면 되죠.
Is it real?
그래서 하고 사고 콤마하고 뭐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Is it real? When your palm clasps mine and holds tightly, I don't know, I don't know.
아, 아니요.
Feels like I've stepped into a celestial firelight.
이렇게 만들면 안 되겠죠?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네, 이렇게 만들 만들어 볼까요?
Fireworks in a night of fervid blue.
응.
I do not resist what fate has spun.
어,
It tastes like visions in my daydream.
음, 아, 아까 어, 저기 한글곡
I summon you both dusk and dawn, and I believe,
여성 보컬 어, 어, 뭐라고 할까요?
that we can be here forever, forever in our minds, with each other, day and night.
어, 음, 뭐 다시 한번 꿈이 어, 이루어지는 고생 끝 꿈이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이 다가옴을 가사 내용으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서 카피해 왔고요. 이렇게 만들면 안 되겠죠? 어, 너무 이렇게 생으로 카피하면 안 되죠?
You gaze at the firmament, I gaze at you, pretending aloofness like timid hearts do.
네. 이렇게 해서 create 눌러볼게요.
And when your glance meets mine, I turn, lest my irises betray what smolders beneath each motion response. Yours in hush, and you're constantly drawing me closer to you.
자, 이런 에이아이 tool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저작권이 되게 되겠죠.
I fashion my heart to your inclinations, recasting daylight in a wooden run. Vow in our forms embrace love, ignites and swallows cruel summer and me forget all reason sense, a blossom of flame in void abyss.
나중에는, 아직은 아니더라도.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I fear my love burns too fierce and urge to consume you whole.
그 태도, 습관이라고 해야겠죠. 이렇게 생으로 가져오는 거는 지양하고 어,
Unbound, unshaped, unshattered love, devouring reason like a fevered dream.
Fever dream. Is it real?
어, 이렇게 필요한 부분들 어, 어떤 reference 로 어.
Is it real? When your palm clasps mine and holds tightly.
자, 한번 들어볼까요? 뭐 이렇게 가져왔지만 분위기는 또 완전히 다르죠?
아, 이 도입부는 굉장히 좋네요.
흐릿한 빛 속에 서 있어 끝없는 길처럼 보이던
어우, 노래 좋죠? <laughs> 네, 이렇게, 어,
수많은 날들이 지나갔어.
예, 이렇게, 이렇게 다른 곡들 참고할 수도 있죠. 음. 이렇게 이제 점점 더, 어, 노하우가 생기게 되는 거겠죠.
눈 감으면 들려오는 속삭임,
자, 노래 만드는 방법, 쉽게 만드는 방법, 어, 팁들 같이 한번 봤습니다.
이제는 멀지 않아 보여.
음, 클럽 음악의 느낌이 좀 있죠?
서 있어.
네, 여기까지입니다.